가자, 출발. 좋았어.
자, 여러분들이 즐거운 투어를 즐기시기 위해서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안전 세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는 가슴, 쉽게 말해 심장.
보트 타러 출발합니다. 사람들 엄청 많아요. 오늘 나중에 시오커도 할 겁니다. 우리 효도다. 바닷속에 풍덩
풍덩.
우리는 라면팀.
라면이 최고지.
여기 잡아줘. 가자, 뒤로 뒤로 뒤로.
우리 여기 많이 튀겼는데 안 튀겨요.
도착. 화이팅! 우! 이게 시오커야.
이거 우주선 같은데?
어, 맞아 맞아, 우주선.
이게 울것 같은데?
맞아 맞아.
우주선에서 이게 끼는.
어, 앉아 앉아.
아, 강아지.
아, 귀여워. 안녕.
나오면서 제발.
아.
아, 진짜 아저씨.
여기 산소 다 연결돼 있어.
물이 안 들어가나?
아, 했네. 도준이도 이렇게 했네. 오, 들어갔어. 오. 지금 이쪽에 도준이 있고 효준이 있고 지금 이제 다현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오, 신기해. 신기하다.
누구 왔다? 누구지? 효준이? 효준이 빨리 나왔네?
어.
어땠어?
다 젖었어. 아, 여기 머리 안.
아, 머리 안 좋아.
물이 안 들어갔어.
되게 신기해. 어떡해?
보고도 막.
보고도 있었어?
보고 같은 게 있었어.
니모도 있었고, 흰동가리도 있었고.
어휴, 아가씨, 어땠어요? 우와, 아들, 어땠어?
재밌다.
재밌었어?
아, 촬영자의 특기인 거야, 지금.
아,
마지막에 도준이 오빠 만났어.
만났어?
마지막에. 캐나다 큐브.
이제 비치 지기로 고!
바다다, 바다, 바다, 바다. 와! 빠뜨렸다, 빠졌다, 빠졌다. 우와!
와, 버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다.
나 콧구멍이 뜯어놨어!
흥해! <laughs>
어, 지옥이야. 지옥 왔어.
안녕하세요.
정민경님, 박신영님,
안녕하세요.
김혜윤님, 김선혜님, 문환성님, 이진성님은 제 앞으로 와.
오늘이 첫 번째 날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잘 오셨어요.
오늘 할로윈 첫째 날이래.
자, 네 분. 자, 왜 네 분밖에 없지? 자, 여러분들 다 아시는데 자세 안 쉬는 거 맞으시죠? 맞습니다. 워터 슬라이드는 꼭 뒷목. 자, 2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는 가장 빠른.
Thank you.
찍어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진 찍으실 분들은 지금 와서 사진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악어고기가 베트남에서 고향으로
패들보트.
와, 다현, 와! 와! 유다현! 빨리 가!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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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현아. <laughs> 안 돼, 너. 오.
자, 우리 여러분들 저는 약 1분.
Let's go!
강남스타일.
나트랑 1등 해적 호핑투어의 버블 폼파티. 저리 버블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옛날부터 그러니 하루만큼은 눈치 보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다 같이 한번 신나게 스트레스 한번 날려보자. 비트 바뀐다. 그럼 뛰어보자. 놀아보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실 때까지 즐거움을
캐나다 큐브.
안녕, 도준 안녕.
<laughs> 드디어 만났다.
안녕, 효준 안녕 해줘. 안녕.
여기가 야시장 거리입니다. 우와, 장난감 진짜 많다.
다현아, 라부부 있지?
우와, 간식 천국이네. 아니, 왔다.
껍데기에다가.
아, 조개. 여기 라부부도 있네, 라부부.
코끼리 여기 있네.
여기 코끼리 있네, 여기.
귀여워.
<laughs> 슈슈. 맛볼 수 있네. 자기야, 먹어봐봐. 땅콩이야, 땅콩. 5개 하나 35,000동이면은 1,700원. 1,700원에 5개면 10,000원도 안 하네. 여기가 베트남에서 나름 유명한 땅콩. Combo one? 응. Mix, mix. All mix. 저쪽에 나트랑의 명물탑이 보입니다. 뭔진 몰라요. 여기가 AB센트럴스퀘어라고 쇼핑몰이에요. 쇼핑몰. 여기 쇼핑몰 안에 이제 간단히 구경할 거리가 있고 이쁘게 잘 해놨네. 여기 쇼핑몰 잘 해놨네. 와, 이쁘다.
아빠. 안녕. 안녕. 안녕.
2층이 여긴가 보네. 여기 넓다.
어떻게 원이 바꾸는 거야, 뭐?
멀리 있는 게 더 잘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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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너무 쉬운데, 효준아?
오, 너 봐봐.
오오오, 많이 나온다.
와! Lucky, lucky, lucky.
럭키 비키.
계속 나와, 계속.
럭키 비키.
<laughs> 우와!
가자. 아. 많이 나왔는데?
가봐야지.
한 개 주면 내가 가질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오, 짜릿해. 여기서 코인을 여기서 고를 수가 있는데 엄청나게 많은 장난감들이 있는데 작은 것들이 무슨 2,900개나 필요합니다. 여기 먹는 거 있네, 먹는 거.
우리 먹는 거밖에 못 사. 그래?